안녕하세요. Happy Good Life입니다. 50대에 들어서면서 은퇴 이후의 생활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노후 준비할 때 점검해야 할 5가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유롭고 편안한 노후 생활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준비해야 할 5가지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노후 생활비에 대한 체크와 준비입니다. 2020년 국민연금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노후에 필요로 하는 적정 생활비는 개인 기준 164만원, 부부 기준 267만원이라고 합니다. 퇴직 이후 3, 40년간 살아갈 노후 생활에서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핵심을 차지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노후 자금이 얼마인지 점검해보고 현재 준비 상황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은 채워나가야 합니다. 노후 생활비는 국민연금을 기본으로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으로 준비할 것입니다. 이렇게 점검 후에 노후 자금이 모자란다고 판단되면 개인연금 추가 납부 및 IRP 계좌를 이용해 노후 생활비를 확보하거나 국민연금 배우자 임의가입을 통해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초적인 생활비가 체크되었다면 여유자금 마련을 위해 현금 흐름을 파악하고 충분하지 않다면 투자를 통한 현금 확보를 고민해야 노후의 병으로 인한 파산으로 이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행복한 노후를 생각한다면 건강관리가 필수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많은 부를 축적했다 해도 건강하지 않다면 축적한 부를 즐기지 못합니다. 퇴직과 노후의 시기가 되는 50, 60대는 식습관 관리, 스트레스 관리 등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질병 예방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혈관입니다. 혈관의 노화가 시작되면 성기능, 뇌기능 등 각종 기능이 감퇴하고 심근경색, 협심증, 중풍 등으로 장애가 발생하거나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금연과 금주를 통해서 혈관을 세심하게 관리해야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건강한 혈관 유지를 위해서 지방과 당분, 염분 등 혈관을 노화시키는 식품의 섭취를 자제하고 항산화 성분과 엽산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 5일 이상 중강도 정도의 걷기와 가벼운 달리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통한 체력 확보는 노후 생활비 마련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쁜 일상이지만 지속적이고 꾸준한 운동과 관리는 70대 이후 병원에서 지내느냐 아니면 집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느냐를 결정합니다. 세 번째, 은퇴 이후 모든 상황에 대해 배우자와 함께 진솔하고 구체적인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은퇴 이후 살고 싶은 지역이나 살고 싶은 주택의 유형에서 남자는 전원 생활을 꿈꾸지만 여자는 도시권에서 아파트를 선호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은퇴 이후 생활에 대해 많은 부분을 다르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이후의 생활에 대해서 진솔한 대화를 통해 노후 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들까지도 서로 맞추어 놓아야 합니다. 은퇴 이후 노후의 긴 시간을 함께 가야 할 사람은 결국 배우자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정년퇴직 이후에도 혼자 놀 수 있는 공간과 여건을 만들어야 합니다. 은퇴 이후 남자들은 부부가 함께하는 노후 생활을 꿈꾸는 경우가 많지만 아내들은 이미 자신들의 생활 방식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만의 계획을 만들고 거기에 맞게 준비해야 합니다. 취업을 통해 일한다든가 봉사활동, 취미생활 아니면 자격증 취득과 같은 새로운 도전을 한다면 퇴직 이후 공허하고 무료하게 보낼 수도 있는 3, 40년을 바쁘고 활기차게 보내다가 인생을 아름답게 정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직장 이외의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회사에서 맺은 관계는 정년퇴직 이후 길게 이어가지 못합니다. 미리 취미 봉사 동호회와 같은 활동이나 신앙생활을 통해서 자신이 거주할 지역에서 새로운 인적관계를 형성해 놓아야 퇴직 이후 변화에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 생활을 편안하고 여유롭게 보내려면 미리 점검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노후 준비에 필요한 5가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